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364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히브리서 10장 38절 39절 두 절 보겠습니다. 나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이 본문은 앞에 10장에 쭉 보면 이 그리스도께서, 그죠? 살길을 다 열어놓고 난 다음에 믿는 자들에게 고난이 좀 있을 거다. 이제. 그래서 32절부터 다 봐야 되는 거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맞서는 사랑. 어떻게 맞설 수 있냐, 그죠? 이 언약 가지고 있으면, 그죠? 맞설 수도 있고 살릴 수 있죠. 더 중요한 것은 믿음, 그죠? 믿음 가지고. 그래서 이 맞서는 사람은 이 언약 속에서 또 이 언약의 여정 속에서 무엇을 하느냐? 쉽게 말하면 흐름을 알고 있는 사람이죠. 어떤 흐름이냐? 인간의 근본 문제가, 그죠? 창세기 3장 사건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걸 봅니다. 언약을 놓칠 때마다, 그죠? 노예로, 포로로, 속국으로 전 세계로 방황하는 이걸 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무슨 흐름을 하냐, 이렇게 역사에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이 지금 우리 교회에서 예배드리잖아요. 쉽게 말하면 교회사, 이런 역사를 알고 있는, 흐름을 알고 있는. 언약 놓칠 때마다, 그죠? 노예, 포로, 속국으로. 그때마다 하나님이 누구냐? 복음을 회복시킬 자를 하나님이 세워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는 사람은 쉽게 말해서 지금도 어떻게 될 건지 알고 있는 사람이죠. 앞으로 미래에 어떻게 될 건지. 그래서 하나님이 시대 시대마다 복음을 회복시키고 복음 운동할 사람을 세워서 이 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전부 다 어떻게 돼가냐?
이 언약의 여정 속에 다 들어간 사람들. 왜 아니까? 어떠느냐? 정말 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그죠? 이 언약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 속에 대해서 뭐냐면 이 운동을 지속할 수 제자 남긴 거죠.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3절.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제자를 남긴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속을 필요 없는 겁니다. 이걸 한 사람들이 누구냐? 오늘 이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신앙을 가진 사람. 맞서는 사람이냐? 믿음의 신앙을 가진 사람. 자, 이 사람들이 누구냐? Remnant 7명. 잘 알죠? 그죠? Remnant 7명. 그러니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하면서, 그죠? 히브리서 11장에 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뒤에 쫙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 축복을 그대로 받은 사람들이냐? 초대교회 사람들이야. 특히 로마서 16장 이 믿음의 제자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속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맞서는 사람은 어떻게 맞서야 되냐? 그냥이 아니고, 그죠? 모든 상황 속에서 맞서는 사람은, 그죠? 어떤 거는 안 가고 어떤 건 하고 이게 아니고 모든 상황 속에서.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죠? 흐름을 알았기 때문에 사실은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의 상태가 중요한 거죠. 그죠? 내가 지금 무엇을 누리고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열매는 하나님 맺게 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 상황, 자, 상황 가면 뭐 많지만은, 그죠? 쉽게 말해서, 그죠? 이 사실, 쉽게 말해 현실, 영적 사실을 봐야 되지만은 현실. 그리고 뭡니까? 또 여러 가지 이런 조건들, 또 이런 뭐 살아가면서 또 이런 문제가 있겠죠. 그리고 뭡니까? 내가 하는 일, 쉽게 말해서 주어진 일, 맡은 일, 이런 일, 이런 여러 상황 속에 우리가 또 이 전도 이 속에 있는 상황 속에, 그죠? 언약을 놓쳐버리면은 어떻게 되냐? 뒤로 물러서는 사람.
뒤로 물러서는 사람. 그래서 이게 오늘 이거 본문이 뒤로 물러서지 마라 하잖아요. 히브리서 10장 38절에 39절. 물러서지 마라. 뒤로 물러서면 안 된다. 이 복음 운동 하다가 또 일을 하다가 좀 힘들면 뒤로 물러서면 안 된다. 언약 딱 잡고 직진해야 된다. 왜냐? 문제 사건을 통해서 응답을 주거든요. 성경 보면 이 육사를 봐보라니까. 문제다. 옛날에도 문제였고 지금도 문제가 앞으로 계속 문제였어요. 거기에 대한 답은 다 갖고 있잖아요. 왜 뒤로 물러서냐? 그죠? 언약이 확실하게 안 하니까. 언약을 굳게 안 잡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타협을 하게 되는 거죠. 타협. 이번에도 가니까 이야기가 뭐냐, 이거 하면 얘기해주겠다는 거거든요. 안 한다 했거든요. 다 하는데 왜 안 하냐면서. 나는 목사님, 아이고, 목사님도 다 한대. 필요 없다고. 저는 그런 거 말고 복음만 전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주면 뭐 할게 이런 식이죠. 이게 뭐야? 창세기 3장이잖아요. 6장, 11장. 그러니까 한 발 빼면 안 된다. 복음 운동은. 그죠? 뭐냐? 앞서가는 것 아니고 하나님 역사 속에 함께 가는 거예요. 보세요. 맞서는 사람. 오늘 전체 다 봐야 되지만 한번 10장에서 32절에서 37절. 자, 여기 보면요. 36절 보세요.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그래서 38절이죠. 나는 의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믿는 믿음으로 내가 산다. 그래야지 안 물러나는 거야. 아니면 자꾸 물러나요. 그 오직 안 하면 뭐요? 자꾸 다른 거예요. 섞인 거, 틀린 거, 플러스 자꾸 된다. 플러스. 아, 맞는데, 이래 맞는데, 알파. 이래 된다. 이거. 이번에도 그 안산에 그 잠깐 갔다 오니까 이야기가, 아니, 맞는데, 맞는데. <laughs> 맞아, 맞지. 뭐, 맞는데는 뭐, 맞는데. 아, 그래도, <laughs> 그래도가 아니고, 그리스도로 끝내고 그리스도로 시작해야 된다. 자꾸 뭐 이래 달라 그래요. 그 맞는데 이거 그래도 뭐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죠? 자꾸 그죠? 이상한 데로 가요. 이상한 데로.
안타깝죠. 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맞서는 사람은, 그죠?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되냐? 맞서는 사람이 붙잡을 언약. 그죠? 맞서는 사람. 붙잡을 언약 다 적어볼게요. 맞서는 사람이 붙잡을 언약 뭐 잡아야 되냐? 쉽게 말하면 여기 있는 언약 여정 속에 것처럼 138을 잡아야 되는데, 그죠? 무슨 언약이냐? 그냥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 이걸 붙잡아야 돼요. 자, 그리스도 여러분 아는 거잖아요. 눈에 보이는 사단, 그죠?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단 말이에요. 이게 해결하도록, 그죠? 마귀를 멸하는 왕으로, 죄 문제인 제사장으로, 하나님만 이기는 선지자로, 그분이 그리스도고 그분이 예수다. 그 이야기 하니까 이분이 그분이 그러면 예수님 아니에요. 예수님 맞다. 그리고 같은 거 아니에요. 같은 거 맞다. 예수님의 이름이고 그런 직분이다. 이거 모르니까 헷갈리는 거 아니냐 있긴 해요. 아, 그런 거냐면서. 그냥 이 오직을 안 하게 되면 다른 걸 해요. 왜? 할 게 많잖아요. 얼마나 많아요. 자, 오직 그리스도 하는 거는 좀 쉬운 말로, 그죠? 이 그리스도가 내 곁에 있는 거예요. 내 곁에. 자, 보세요. 디모데후서 4장 17절 18절. 오직 그리스도라는 건 그리스도가 내 곁에. 자, 보세요. 디모데후서 4장 17절 18절. 자, 17절 한번 볼게요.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그죠? 이 천국에 가도록, 그죠? 마지막에. 그죠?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하는 거는, 그죠?
내 안에 뭡니까? 주인이 돼야 되고, 그죠? 내가 없어져야 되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게 오직 그리스도. 그죠? 내 힘으로 할 수 없잖아요. 마귀 문제와 전부 함께하는 내 힘으로 할 수 없잖아요. 내 속에 계신 그리스도. 그리고 이 구약에는, 그죠? 이 그리스도가 뭡니까? 항상 뭡니까? 내 앞에. 그죠? 저와 여러분이 가는 곳에 앞서서 천사도 가자 내 앞에. 신명기 31장 8절. 자, 보세요. 신명기 31장. 자, 8절. 그죠? 그리하여 여호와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그죠? 내 앞에서. 자, 오직 그리스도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이 그리스도 오직 잡으면, 그리스도 잡으면, 그죠? 괜찮은 거예요. 그냥 내 속에 함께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맞서는 사람은 어떤 언약 붙여야 되냐? 오직 성령, 이거 붙여야 돼요. 오직 성령. 138, 그죠? 알잖아요. 오직 성령. 자, 오직 성령은 뭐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죠? 완전 책임. 완전 책임진다. 완전 책임. 빌립보서 4장 19절. 그죠? 모든 쓸 것을 채운다. 전도, 선교, 후대운동, 그죠? 알리투진도 빛의 경제, 이거 채운다. 완전 책임지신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가는 모든 것에 이 오직 성령 이쪽 할 때, 그죠? 완전히 뭐하냐? 보호해요, 보호. 완전 보호.
요한일서 5장 18절. 그죠? 머리털 하나도 손을 댈 수 없다. 완전 보호한다. 그리고 뭡니까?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승리하게 되죠. 그래서 그냥 승리가 완전 승리. 오직 성령 뭐냐? 완전 승리. 로마서 8장 37절. 자, 보세요. 로마서 8장 37절. 그죠? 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죠? 완전, 그죠? 승리할 수. 오직 성령. 좀 다른 방법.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이거 붙잡고 가는 곳마다 할 게 뭐냐? 오직 하나님 나라죠. 오직 하나님 나라. 그죠? 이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느냐? 그죠? 여기 있고 저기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있고 너희 안에 있고. 내 안에 있고 너희 안에 있다. 그냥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 그죠? 하나님 나라가 내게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12장 28절. 잘하는 얘기죠. 자, 누가복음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자, 20절, 21절. 자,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리이까 묻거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끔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죠? 그러니까 믿는 자에게, 안 믿는 사람은 상관없어요. 믿는 자에게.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믿는 자에게. 그래서 하나님 나라 여기저기 있는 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순간 우리 속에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겁니다. 자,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한 나라는 복음 전파입니다. 복음 전파. 자, 많지만요. 누가복음 4장. 누가복음 4장. 누가복음 4장 우리 43절 한 절 보겠습니다. 43절, 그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그죠? 결국은 뭐냐? 하나님 나라는 복음 전이에요. 복음. 누가복음 4장, 그죠? 43절. 그래서 이 바울은, 그죠? 이 가는 곳마다, 그죠? 하나님 나라, 그죠? 이거 전하기 위해서 시간도 정하고 또 만난 사람에게 담대하게 전합니다. 이게 사도행전 28장 23절. 그죠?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시간과 장소를 딱 정해놓고, 자, 보세요. 사도행전 28장. 자, 보세요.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관하여 권하더라. 그죠? 예수에 대해서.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이 뭐냐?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거 이야기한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 나라. 그래서 마지막 절에도 그죠? 31절에 하나님 나라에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는데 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에서 전하는 겁니다. 그 믿으면 우리 속에 하나님 나라 임하는 거예요. 그건 뭔가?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고 오직 성령께서 다 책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맞서는 사람 뭐냐? 시점 138 오직. 그래서 뭐냐? 이 바울이 로마서 15장에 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하나님 나라를 먹고 마시는 게 아니다. 그죠? 의와 평강과 희락의 얘기죠. 예수님께서 얘기해요. 그래서 이 복음 전파는 또 뭐냐? 이 하나님 나라는 뭐냐? 결국 치유예요, 치유. 치유되는 거예요. 근본 문제 세 가지 때문에, 그죠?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로 시달린 사람들, 그 사람들 치유되는 거예요, 하나님. 자, 누가복음 9장.
1절 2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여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보내시며. 그죠? 고치려고 내보냅니다. 다른 데도 많지만, 그죠? 많으면 힘드니까 한 개씩. 하나님 나라 뭐냐? 결국은 복음 전가하는 거고 치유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13장에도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 나라 어떤 거냐? 그죠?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한번 볼래요? 누가복음 13장에. 자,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18절에서 저 21절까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보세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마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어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자, 하나님 나라는 뭐냐? 그래서 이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그죠? 네. 복음 전가하는 거. 한 사람을 살렸는데 다 살아나는 거예요. 자, 함께하면서 복음 전해서, 그죠? 치유할 때 하나님 나라예요. 다 아는 말이에요, 사실은. 자, 쉽게 말해서 뭐냐? 맞서는 사람은, 그죠? 언약을 굳게 잡으면 뭐냐? 어떤 언약을 잡냐? 그죠? 138 쉽게 말하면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면 오직 생명이 잡아요. 그래서 이 맞서는 사람은 흐름을 알고 어떤 믿음의 신앙이냐, 이 사람들이 오직의 신앙이에요. 오직의 신앙. 두 마음의 신앙이 아닌 오직의 신앙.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1절. 자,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1절. 그죠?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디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 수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죠? 오직의 신앙이 뭐냐? 오직 그리스도. 자, 오직의 신앙은 뭐냐? 쉽게 말하면 그래 하지 않아도 그리 하지 않아도 다니엘 3장 18절, 이 다니엘 세 친구가, 그죠? 이 하나님 그 신상에 절하자 안 했단 말이에요. 그때 왕이 한번 하면 봐주겠다 이렇게. 그럴 필요 없다. 그죠? 그건 아예 대답할 필요가 없다. 그래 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이게 오직의 신앙이에요. 그거 하면 어떻게 됩니까? 문화 바뀌잖아요. 왕이 높이잖아요. 하나님을 높이잖아요. 또 뭡니까? 어제 나왔어요. 그죠? 죽으면 죽으리라. 그죠? 에스더 4장 16절. 그죠? 이게 오직의 신앙이에요. 왜냐? 저는 죽는 게 죽는 게 아니거든요. 천국 시민 가지고, 그죠? 이 땅에 떠나는 거예요. 원래 고향으로. 그래서 오직의 신앙은 뭐냐? 그렇게 안 해도, 그죠? 내가 죽어도 지금 상관없다 이거예요. 그거하고는. 왜? 저와 여러분이 붙잡고 가야 될 신앙이 이거란 말이에요. 왜냐? 이거 아니까요. 그러면 이거 모르면 어떻게 돼요? 타협해야지. 아이고, 한번 절하지 뭐. 한번 절한다고 뭐, 그게 아니거든요. 물론 절해야 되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용이. 그래서 이 오직의 신앙, 이 사람들은, 쉽게 말하면 이 사람들은 무엇을 했냐? 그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모든 현장에 함께 있는 그 축복을 아는 사람이고 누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조금만 기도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다윗은 아침에, 밤에, 낮에 계속 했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안 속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직의 신앙, 이거 상관없이 기도, 이래가지고 뭐합니까? 333 운동하는 거예요. 자, 이들 통해서 딱 복음도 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 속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맞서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언약의 흐름을 알고, 그죠? 오직의 신앙 가지고 제자 남긴 사람입니다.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도 받아야 되겠습니다. 한 주간 이 축복 가지고 가는 곳마다 사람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언약의 흐름을 알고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 언약 잡고 오직의 신앙으로 제자 남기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